오늘도 우리 가족들이 이렇게 산책 나왔어요. 엄마, 아, 엄마, 아들, 막둥이. 갑시다. 오늘은 비가 와서 그러는지 차가 별로 안 다니네. 오늘도 모든 분들 잘 되시기를 응원하며 기도, 기도드립니다. 형제들이나 자녀들이나 아들들이나 너무너무 감사하고 하루에 이렇게 눈을 뜨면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네, 산답니다. 우리 이렇게 소중한 가족들과 함께 산책도 하고 뭐든지 어떠한 일을 하든지 간에 길을 가든지 간에 라면을 끓이든지 간에 서산에 있든 어디 있든 늘 생각이 똑같아요, 엄마. 그래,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? 제가 알잖아요, 엄마. 같이 있으니까. 같은 부부도 오래 있으면은 서로 성격을 다 알잖아요. 그래, 맞아. 신뢰가 깨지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서로 내조를 그런 걸 잘해야 되는 거야. 엄미 누나처럼요? 응, 그래. 근데 한 사람만 그렇게 해서 안 되고 똑같이 이렇게 서로 서로를 서로 존중과 배려 이런 거를 하고 상대방이 말을 하면 얘기를 들어주고 같이 거기에 생각을 하여 잘 세상을 이겨나가는 거야. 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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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드려. 맨 앞에 가는 저 부부예요. 대한민국 충성. 나라는 대한민국 화이팅! 사랑이는 만세 만세! <laughs> 잘했구나. 잘도 가네. 응? 오늘도 무사하게 하루 잘 보내자. 예, 말을 저게 하고, 네, 먼저 나서지 말고 잘난 척 하지 말며 항상 겸손하게 신중하게 생각을 하면서 하는 거예요. 그래, 네 말이 옳구나. 세상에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은 소중한 생명들이며 너희들도 소중한 생명이라는 거지. 잘 알고 있어요. 우리 일로 내려가자. 우리 일로 가자. 글로 갈래? 그래.
아유, 우리 큰딸내미 저기 있잖아. 응? 김치 담근다는데 <laughs> 얼마나 맛있게 담그나. 엄마 빨리 가요. 그래, 가고 있잖아 지금. 최선을 다합시다. 맞아요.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신중하게 잘 지내자. 예. 으, 가자. 기다려봐.